요즘 햇빛이 참 좋지요. 네, 그래서 교회 오는 길이 늘 즐겁지만 요즘은 날씨 덕분에 더 즐거운 것 같습니다. 이렇게 햇빛 아래서 걷다 보면 뭔가 마음이 환해지고 따뜻해지는 그런 기분이 듭니다. 또 뭔가 건강한 에너지가 막 세포가 생기는 듯한 그런 기분도 들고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저는 이런 소망을 가졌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앞으로 햇빛을 쬐 때마다 그저 좋은 날씨구나 이렇게 지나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하나님의 성품을 떠올리면서 더 은혜 받으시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또 하나, 우리가 연초부터 성경 통독을 하고 있는데요. 청년부도 푸른 통독을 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햇빛처럼 우리 내면을 비춘다는 것, 그래서 우리를 소생시키는 그러한 역사가 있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깊이 깨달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의 온 삶이 하나님이 주시는 빛으로 환해지고 새롭게 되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19편은 조금 독특한 시입니다. 한번 어플이나 성경이 있으면 쭉 한번 눈으로 보시겠어요? 처음에는 하늘과 태양 같은 자연 이야기를 하다가 중간에 갑자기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기도하는 내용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그래서 이 시편을 처음 읽으면 우주 얘기하다가 왜 갑자기 말씀이 나오지? 하고 조금 따로 노는 것처럼 느껴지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오늘 말씀을 천천히 따라가다 보면 이 모든 이야기가 한 가지의 아름다운 흐름 안에 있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태양을 통해서 자신의 영광을 세상에 비추시고 또 말씀을 통해서 그 빛을 우리 마음 깊은 곳까지 전해주십니다. 그리고 그 은혜의 빛을 받은 우리는 자연스럽게 하나님께 기도하고 경배하게 됩니다. 이렇게 온 세상이 빛으로 또 소리로 하나님의 영광을 가득 노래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시간에는 우리가 같이 이 흐름을 따라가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은혜를 주셨는지를 확인하고자 합니다. 우리 1절을 한번 다시 읽어볼까요? 시작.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아멘. 하나님께서 만드신 자연은 말이 없지만 끊임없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하늘은 소리내어 말하지는 않지만 그 존재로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드러냅니다.
맑게 펼쳐진 푸른 하늘, 또 별이 반짝이는 밤하늘을 볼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이 얼마나 크신지, 또 반대로 얼마나 세심하신지를 경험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2절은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마치 낮과 밤이 하나님의 이야기를 들려주는 것처럼 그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날마다 새로운 하루가 시작되고 밤마다 고요한 시간이 찾아오는데 이 낮과 밤의 주기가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세상을 붙들고 계시다는 것을 말없이도 보여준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낮과 밤의 반복은 그냥 단순한 자연의 순환이 아닙니다. 태초에 하나님께서 창조하실 때 세우신 그 질서가 지금도 오늘까지도 변함없이 흘러오고 있는 것입니다. 해가 뜨고 지는 일, 밤이 오고 새벽이 밝아오는 일, 이 자연의 주기적인 흐름을 보면서 우리는 하나님이 여전히 이 세상을 다스리고 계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신실하신 분인지, 얼마나 변함없는 사랑으로 매일 우리를 사랑하시는지를 알 수 있는 겁니다. 이런 점에서 우리는 매일 아침 눈을 뜰 때마다 또 밤하늘을 볼 때마다 하나님께서 변함없이 우리를 돌보고 계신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시인이 특별히 태양을 주목해서 이야기합니다. 4절 하반절부터 6절까지를 함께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을게요. 하나님이 해를 위하여 하늘에 장막을 베푸셨도다. 같이 읽겠습니다. 하늘 이 끝에서 나와서 하늘 저 끝까지 운행하며 그의 열기에서 피할 자가 없도다. 아멘. 태양은 매일 아침 신방에서 나오는 신랑처럼 힘차게 떠오르고 힘센 장사처럼 기쁘게 하늘을 달립니다. 달린다는 표현이 태양 광선이 이렇게 쭉 비추는 그것을 표현한 건데요. 그리고 이 뜨거운 열기에서 피할 수 있는 곳은 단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 태양의 모습이 하나님의 성품을 나타냅니다. 태양은 가장 높은 곳에서 모든 곳을 환히 비춥니다. 감출 수 있는 곳이 없습니다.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을 다 아시고 모든 사람의 삶과 마음과 숨겨진 그 근심까지 상처까지 다 아시고 그것을 빛 가운데 드러내십니다.
또 태양은 자기 길을 따라서 질서 있게 움직입니다. 하루도 빠짐없이 떠오르고 집니다. 이것처럼 하나님도 변함이 없으십니다. 창조 때 정하신 질서를 지금까지 변함없이 이루어 가십니다. 또 태양은 힘과 생명력을 가지고 하늘을 달립니다. 신랑처럼 기뻐하고 장사처럼 힘이 넘칩니다. 이것처럼 하나님은 우리에게 생명과 기쁨을 주시는 분입니다. 우리를 소생시키시고 힘주시고 기쁨으로 인도하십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태양은 그 뜨거운 열기로 세상을 밝히고 정화하고 치유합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말라기 4장 2절 말씀, 우리 큰 목소리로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아멘. 불이 불순물을 태우고 제거하는 역할을 하잖아요. 정화하는 역할을 하잖아요. 그것처럼 하나님의 빛이 우리를 정결하게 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악한 것을 태우시고 상한 마음을 치유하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십니다. 마지막으로 태양은 하늘의 가장 높은 곳에서 모든 것을 내려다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여러 문학에서 태양을 공의로운 재판관처럼 그렇게 표현하기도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방금 읽은 말라기에서도 공의로운 해라고 한 겁니다. 위에서 다 감찰하니까 그렇게 표현한 건데요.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모든 것을 공평하게 보고 판단하시며 죄를 회개하게 하시고 회복시키시고 새롭게 시작할 기회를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악한 일을 했을 때 아무도 모른다고 해서 기뻐할 일도 아니고, 또 우리가 선행을 했을 때 아무도 몰라준다고 해서 속상해하지 않아도 됩니다. 공평하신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십니다. 태양의 빛과 열기처럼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도 세상 끝까지 미칩니다. 결국 태양을 통해서 우리는 빛과 사랑과 공의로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성품을 매일 눈으로 보고 몸으로도 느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믿는 자에게는 태양빛보다 더 귀한 빛이 주어집니다. 바로 말씀의 빛입니다. 우리 7절부터 10절까지를 이쪽, 그 다음에 이쪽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읽을게요. 약간 졸리신 것 같아서 <laughs> 네, 7절 읽어주세요. 8절, 9절, 10절. 아멘. 네, 감사합니다. 시편 19편에서 19편은 자연계시에서 자연에서 나타난 그 하나님의 영광에서 말씀에서 나타나는 그 하나님의 영광으로 흐름을 이어갑니다. 태양이 보이는 세상을 비춘다면 말씀은 보이지 않는 세계, 곧 우리 마음과 영혼을 비춥니다. 이번에는 시인이 하나님의 말씀을 태양에 빗대서 설명합니다. 이스라엘 민족에게 태양은 단순한 천체, 자연물이 아니었습니다. 태양은 세상을 질서 있게 비추고 모든 것을 드러내고 정결하게 하고 생명을 주는 신비한 존재였습니다. 시인이 바로 이 태양의 특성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서 어떻게 역사하는지를 설명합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은 완전합니다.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의 말씀은 완전합니다. 네, 태양이 하루도 빠짐없이 정확하게 제 길을 가듯이 하나님의 말씀은 흠이 없고 완전하여 우리의 지친 영혼을 새롭게 살려주십니다. 태양이 궤도를 벗어나지 않듯이 하나님의 말씀도 단 한 줄도 흐트러짐 없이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십니다. 둘째로 같이 읽어볼까요? 하나님의 말씀은 신실합니다. 네, 태양이 매일 떠오르기 때문에 우리는 내일 태양이 뜰까 안 뜰까 걱정하지 않죠? 의심하지 않죠? 하나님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한결같이 우리를 비추시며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하십니다. 해가 지지 않는 것처럼 하나님의 약속도 저물지 않습니다. 네, 세 번째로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정직합니다. 네, 아까 태양이 누구에게나 똑같이 비춘다고 했잖아요. 가림도 없고 편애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모두를 향해서 똑같이 비추고 참되고 올바른 길을 보여줍니다. 태양빛이 누구에게나 똑같이 비추듯이 하나님의 말씀은 모두에게 정직하게 주어집니다. 넷째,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기쁨을 줍니다. 네, 태양이 비칠 때 어때요? 땅에서 새싹이 막 올라오죠. 대지가 생명을 얻는 것처럼 우리 마음도 생명을 얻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우리 마음에는 맑고 깊은 기쁨이 솟아납니다. 그래서 말씀이 우리 마음에 들어올 때 우리는 다시 웃을 수 있습니다. 네, 다섯 번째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순결합니다. 네, 태양은 아까 빛과 열로 더러운 것을 태운다고 했죠. 숨은 먼지도 어때요? 태양빛을 쬐면 먼지가 드러나죠. 때가 드러나고 그리고 깨끗하게 정화됩니다. 하나님의 말씀도 우리 내면에 깊숙이 숨겨진 죄와 상처를 밝혀내고 우리를 깨끗하고 순결하게 만듭니다. 네, 말씀은 우리의 숨은 어둠까지, 우리가 미처 알지 못하던 그런 우리 안에 있는 어떤 해결되지 않는 문제까지 환하게 비추어서 하나님의 빛 가운데 정결하게 세워주십니다. 네, 여섯 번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밝히십니다. 네, 태양이 어둠을 걷어내고 세상을 밝히듯이 하나님의 말씀도 우리의 삶 속에 어둠을 몰아내고 우리가 어디로 가야 할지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분명히 비추어 주십니다. 말씀은 혼란과 두려움 속에서도 길을 제시하면서 우리로 하여금 더 이상 어둠 속에서 걷지 않게 합니다. 말씀이 있을 때 우리는 더 이상 어둠 속을 걷지 않습니다. 네, 마지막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금보다 귀하고 꿀보다 달콤합니다. 네, 태양빛이 노랗잖아요. 이제 거기서 나온 생각인데 이스라엘 민족에게 금빛의 태양은 가장 소중한 선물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이런 맥락에서 시인이 하나님의 말씀은 금보다 귀하고 꿀보다 달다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그 당시에 금은 세상에서 가장 귀한 재산이었고 지금도 그 가치가 변하지 않죠. 가장 귀한 재산이었고 꿀은 귀한 양식이었습니다. 그래서 말씀에서 시인은 하나님의 말씀이 세상에서 가장 귀하고 값진 것보다 더 귀하다고 고백합니다. 말씀은 우리의 생명을 살리는 것 이상으로 우리 존재를 하나님 안에 세워주고 우리를 진정한 영광 속에 살게 합니다. 말씀이 없으면 우리는 다른 가치를 쫓아서 세상 속에서 방황하지만 말씀이 있을 때 우리는 세상의 그 어떤 금보다도 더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은혜 안에 머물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오늘도 태양처럼 우리의 마음을 비추고 내면을 정결하게 하고 영혼을 소생시키고 기쁘고 영광스러운 삶으로 우리를 이끕니다. 태양은 세상을 비추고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내면을 환히 비춥니다. 그래서 이 두 빛이 스며들 때 우리는 자연스럽게 하나님께 반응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시편 기자는 우리에게 그 빛 아래 선 사람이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를 보여줍니다. 앞에서는 태양빛과 말씀의 빛, 두 빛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은혜를 부어주셨는지 알려주셨다면, 이번에는 반대로 사람 편에서 하나님께 어떤 반응을 보여야 하는지를 보여주는 겁니다. 두 빛을 받은 사람은 먼저 숨은 죄를 깨닫고 하나님께 나아가게 됩니다. 우리 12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네, 하나님의 말씀의 빛이 비추면 우리는 우리가 얼마나 연약한지를 보게 됩니다. 겉으로만 볼 때는 몰랐던 은밀한 죄와 마음의 어두운 그림자까지 하나님의 빛은 밝혀 드러내십니다. 그런데 한 가지 알아야 할 것은 약간 무서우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나님의 빛이 우리를 다 비춘다 하니까 무서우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 드러냄이 정죄가 아니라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도록 부르시는 초대라는 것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 빛 아래서 우리는 자연스럽게 하나님께 기도하게 됩니다. 주님, 저를 깨끗하게 해주십시오. 숨은 허물까지도 주님 앞에 가져가서 깨끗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돌이키면서 기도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은 교만을 꺾고 은혜를 갈망하게 합니다. 우리 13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아멘. 여기서 말하는 고의로 짓는 죄는 말 그대로 알면서도 짓는 죄를 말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면서도 내 고집대로, 내 생각대로 살려는 그런 오만한 태도를 가리킵니다. 그래서 이 단어는 자연스럽게 다른 이제 성경 번역서에서는 교만한 죄, 오만한 죄 이렇게 번역되기도 합니다. 말씀의 빛 앞에 서게 되면 내가 몰라서 한 죄뿐만 아니라 나조차도 나를 속이고 있었던, 내가 나의 삶의 주인 노릇하려던, 더 나아가서 다른 사람까지도 좌지우지하려던 교만한 마음이 하나님 앞에 낱낱이 드러나게 됩니다. 태양빛이 구석구석 가리지 않고 비추듯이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마음속 은밀한 곳에 숨은 교만까지도 숨김없이 비춰내십니다. 그래서 말씀의 빛 아래 서면 내 힘으로 내 삶을 통제할 수 있다고 착각했던 마음이 조용히 무너져 내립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만이 나를 살릴 수 있다고 자연스럽게 고백하게 됩니다. 그리고 역설적이게도 이때 우리 영혼이 안식을 얻고 자유를 누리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말씀의 빛을 받은 사람은 삶 전체를 하나님께 드리면서 경배하게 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같이 읽어볼까요? 아멘. 말씀의 빛 앞에서 우리는 결국 존재 전체를 하나님께 드리게 됩니다. 시편 기자는 나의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그러니까 삶 전체가, 생각이 하나님께 열납되기를 원한다고 고백합니다. 이때 열납이라는 단어는 레위기 제사에서 쓰이는 그 제사 용어예요. 그래서 향기로운 제물이 하나님께 받아들여지길 원합니다. 이런 고백인 겁니다. 말씀은 우리로 깨닫고 돌이키고 간구하고, 그리고 간구는 자연스럽게 하나님을 향한 헌신과 경배로 이어집니다. 결국 이 시편 19편 전체를 보면요, 하나님이 지으신 자연이 소리 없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높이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빛을 받은 우리가 말과 마음으로 온 삶으로 하나님을 경배하게 된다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온 피조세계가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있는데 그 일에 우리도 동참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늘은 말없이 빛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우리는 입술과 마음으로 삶으로 하나님을 노래합니다. 그래서 하늘과 땅, 빛과 소리, 온 피조세계와 그 안에 있는 모든 피조물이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는 거대한 예배의 장면, 이 우주적인 예배의 장면을 이 시편 19편이 우리에게 전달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영광스러운 아름다운 시편을 전하면서도 마음 한구석이 편치 않은 것은 우리 삶에 분명히 드리워진 어둠을 모르지 않기 때문입니다. 슬픔의 어둠, 고통의 어둠, 때로는 희망조차 보이지 않는 깊은 어둠이 우리를 덮고 있을 때가 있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도 마음에 어둠이 드리워져 있는 분들, 또 아무리 애써도 슬픔이 거두어지지 않는 분들, 또 불안이 멈추지 않는 분들, 또 설명할 수 없는 공허감 속에 괴로워하고 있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겁니다.
그런 분들에게 오늘 말씀은 이야기합니다. 그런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이 오늘도 빛을 보내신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태양빛으로 또 하나님의 말씀의 빛으로 변함없이 여러분을 비추십니다. 그리고 그 빛은 우리의 아픔을 어루만지시고 상한 마음을 따뜻하게 품어주시고 다시 살아나게 하는, 다시 소망하게 하는 따뜻하고 신실한 사랑의 빛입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햇빛을 쬐 때마다 또 말씀을 펼치실 때마다 신실하고 따뜻한 하나님의 빛이 우리를 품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따뜻하게 어루만지시고 우리가 헤매일 때에도 변함없이 비추며 우리의 어둠과 죄를 정결하게 해주시고 세상 끝날까지 우리를 생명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이 은혜는 햇빛처럼 오늘도 우리 곁에 있습니다. 이 은혜는 한 번도 멈춘 적이 없고 앞으로도 결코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날 해보다 밝은 하나님의 영광과 어린 양의 빛 아래서 우리는 온전히 빛 가운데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시편 19편이 보여주는 이 아름다운 그림이 놀랍게도 요한계시록 21장에서 완성됩니다. 네, 우리 마지막으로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아멘. 네, 해가 우리를 비췄었는데 이제는 해가 필요 없대요. 하나님의 영광이 그 햇빛을 대신하고 어린 양의 등불이 그 태양의 역할을 대신합니다. 장차 우리가 거하게 될 그곳에서 하나님의 영광과 어린 양의 빛은 태양보다 더 밝고 더 따뜻하게 우리를 감싸 안아 줄 것입니다. 그 빛 아래에서는 더 이상 어둠이 없고 눈물도 없고 슬픔도 없고 고통도 없습니다. 마지막 그날 해보다 밝은 하나님의 영광과 어린 양의 빛이 우리를 온전히 감싸는 그 영원한 예배를 꿈꾸면서 태양빛 아래, 말씀의 빛 아래 자꾸 자꾸 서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빛으로 부르셨습니다. 빛 속으로 부르셨습니다. 또 우리가 이 땅에서도 또 영원한, 또 영원히 빛 가운데 거하는 그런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